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리겠습니다. 저는 기업은행에서 33년 동안 근무를 했고 지점장으로 퇴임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활동을 하면서 부동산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권리분석 등 부동산 강의와 공장 매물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명은 시화반월공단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TV입니다. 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시화 MTV 단지에 1500평 특급 공장이 매매 물건으로 시장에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화 MTV 1500평 특급 공장 매매 물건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항공사진을 통해서 본 공장의 지적 모양과 공장 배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공사진을 통해서 이 공장의 지적 모양과 공장 배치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경기도 시흥시 시화 MTV 단지 내의 1500평 특급 공장 매매 물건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매 공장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위치 및 입주 가능 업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보시면 경기도 시흥시 시화 MTV 단지 내의 IT 산업시설 구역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주 가능 업종은 표준 산업분류 코드 26번과 28번 코드를 가진 업종만 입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표준 산업분류 코드 26번, 28번은 당연히 IT 제조와 관련된 업종 코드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면적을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는 약 1500평입니다. 건물은 약 1300평인데 A동은 사무동, B동과 C동은 공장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B동과 C동을 연결하는 가설 건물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이 중간 공간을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을 보시면 총 155억입니다. 평당 1033만 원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 공장의 전반적인 사이즈와 명도 그리고 기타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동은 사무동입니다. 3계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면적은 약 280평입니다. 다음은 B동입니다. B동은 1층 공장동입니다. 약 450평이고 처마 높이는 8m, 호이스트는 5톤짜리 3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장의 길이는 70m, 폭은 19m입니다. 문은 폭 6m짜리 3개가 있습니다. 다음은 C동 공장동입니다. 1층짜리고 면적은 약 500평입니다. 처마고는 8m, 호이스트는 마찬가지로 5톤짜리 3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공장의 길이는 86m, 폭은 20m입니다. 문은 폭 6m짜리 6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명도 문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명도는 2023년 3월 말까지 가능합니다. 물론 명도에 대해서 별도 협의 가능합니다. 기타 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이 공장 B동 건물 지붕에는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태양광 관련해서 발전 수입이 월 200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 시화 MTV 단지 IT산업시설 구역 내에 1500평 특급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원매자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전화번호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진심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장 매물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 공장 매물 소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